우리가 알고 있는 버즈의 보컬은 민경훈이죠. 그런데 버즈 결성 초기 보컬은 그가 아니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예술자
버즈의 기타리스트 손성희는 중학교 때부터 기타를 정말 좋아하던 학생이었고 밴드를 결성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렇게 수소문에서 드럼 좀 친다는 옆 학교 상문고등학교의 김예준을 만났고 이들은 함께하게 되죠. 바로 그 다음에 1999년 A1 엔터테인먼트에서 밴드를 시켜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가서 계약을 해버립니다. 그 회사에서 만난 인연이 바로 또 다른 기타리스트였던 윤우형과 베이스 신준기, 보컬 박정훈. 그렇게 결성된 버즈는 2001년부터 이대 앞 라이브 카페, 고등학교 공연 등 온갖 행사를 다니며 서서히 이름을 알렸죠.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던 2002년 2월 보컬 박정훈이 개인 사정으로 팀을 떠나게 됐고 주변의 보컬을 열심히 수소문하던 중 대원고등학교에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는데 연예계엔 관심도 없고 게임만 좋아하는 학생이 있다는 제보를 받습니다. 그 학생은 바로 우리 쌈자형 민경훈. 그렇게 소속사 관계자는 대원고등학교에 찾아갔고 그를 영입하는 데 성공하죠. 2002년